자, 이거 집합인데 집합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푸는 방법이 자, 이런 식이에요. 이게 어떤 식이냐면 벤 다이어그램을 정의한다라고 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. 제가 하는 거 잘 보세요. 한번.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전체 집합이 1부터 7까지의 자연수고요. 그 다음에 두 부분 집합이 있는데 그 집합은 3, 5, 7이래요. A, B를 한번 정해보라 그랬는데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시면 돼요. 근데 3, 5, 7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남은 애들이 몇 개냐면 4개죠. 그죠? 4개인데 이게 어디에 갈 수 있니? 즉 1이 어디 갈 수 있니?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에요. 즉 1이 갈 수 있는 곳이 3가지, 2가 갈 수 있는 곳 같은 방법입니다. 어쨌든 또 3가지죠. 그 3가지, 3가지, 3가지 하다 보니까 자, 3의 4제곱 81 이렇게 됐겠네요. 그래서 이 집합 개수 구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 다음에 이 공간을 나눠 놓고 이 각각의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왜냐하면 3을 제가 여기다 썼을 때 다른 곳에 절대 3을 쓰지 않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3은 딱 한 번만 쓸 수 있겠고 3을 쓸 수 있는 곳이 뭐 지금 아무것도 없었다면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가지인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.